예, 오늘은 숭산 스님의 법어집 부처님께 재를 털면 3강 내 법은 아주 비싸다. 행복한 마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옛날 어떤 승려가 향봉 선사를 찾아와 말했다. 스님, 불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향봉이 말했다. 미안하지만 나의 법은 아주 비싸다네. 얼마입니까? 자넨 얼마를 낼 수 있는가? 그 승려는 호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동전 몇 잎을 꺼냈다. 제가 가진 거라곤 이게 전부입니다. 향봉이 말했다. 비록 자네가 내게 금을 산더미만큼 갖다 준다 해도 내 법의 값에는 못 미치네. 그래서 그 승려는 다른 곳으로 참선하러 떠났다. 몇 달을 열심히 고된 수련을 한 그는 향봉에게 돌아와 이렇게 말했다. 스님, 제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스님을 위해서라면 무엇든지 하겠고 종이라도 될 터이니 제발 법만 가르쳐 주십시오. 향봉이 말했다. 비록 자네가 1000번 죽어 목숨을 바친다 해도 내 법의 값엔 여전히 못 미쳐. 딱 잘라 거절하자 그 승려는 다시 떠났다. 먼저보다 더 오랫동안 열심히 정진을 한 뒤 승려는 다시 찾아와 말했다. 제 마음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향봉이 말했다. 내 마음이란 썩은 내 나는 쓰레기통일 뿐이지 내겐 소용이 없다. 그런 마음 만 개를 가져온다 해도 내 법의 값이 되질 못해. 그래서 승려는 더욱 정진을 하기 위해 또 떠났다. 얼마 후에 그는 우주가 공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윽고 승려가 향봉에게 돌아와 말했다. 이제 스님의 법이 얼마만큼 비싼지 알겠습니다. 향봉이 말했다. 그래, 얼마더냐? 승려가 소리쳤다. 할! 아니야, 아니다. 아직도 더 비싸다. 이번에는 그 승려가 매우 당황해하고 낙담해하면서 떠났다. 그는 대화하기 전에 돌아오지 않겠노라고 스님에게 다짐하고 떠났다. 드디어 승려가 다시 찾아왔다. 스님, 이제는 진실로 깨달았습니다. 하늘이 푸르고 풀이 파랗습니다. 향봉이 말했다. 아니다. 나의 법이 더욱 값지다. 이번에는 그 승려가 화를 냈다.
전 이미 깨달았습니다. 당신의 법도 필요 없습니다. 그 따위는 스님 엉덩이에 던져버리겠습니다. 향봉이 웃었다. 그러자 승려는 더 화가 나서 획 돌아 쿵쾅대고 걸어서 방을 나갔다. 승려가 막 문을 나설 때 향봉이 말했다. 잠깐. 승려가 고개를 돌려서 쳐다보았다. 나의 법을 잃어버리지 말라. 그 말에 그 승려는 대오하였다.